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누리는 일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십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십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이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시며 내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시며 나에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시며 나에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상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재앙 막는 운동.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영적 지도자를 찾아 세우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사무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소원을 깨달으니 이스라엘 나라 전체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오늘의 기도와 작은 실천이 한 나라와 미래의 교회를 살리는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 일. 자기 소견이 아닌 하나님의 뜻. 사람들은 하나님의 소원이나 뜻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신의 계획과 취향을 따라 자신에게 유익이 되는 것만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 의견과 생각이 우선이고 나 중심으로 선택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뭐가 잘못이냐 반문하며 개인의 권리를 지켜나가는 것이 당연하고 세련된 삶의 모습인 듯 풍조를 만들어갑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내 것, 내 생각, 내 계획 이전에 하나님의 소원과 계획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이. 재앙을 막고 시대를 살리려면 사무엘을 통해 일어난 미스바 운동은 온 백성이 말씀 앞에 서는 운동이었습니다. 자기 소견대로 하던 과거의 습관과 체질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얼마나 나, 물질, 성공 중심의 기준과 틀을 가지고 살았는지 깨닫게 되고 이것으로는 결코 영적 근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알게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모든 죄에서 해방되며 흑암 세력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에만 마음과 생각에 진정한 평안이 찾아오고 가정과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재앙을 막고 시대를 살릴 수 있게 됩니다. 언약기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로 재앙을 막고 시대를 살리게 하시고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전 세계 후대를 치유하는 빛의 역사에 쓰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